못참게 몽골군은 궁술이 뛰어나기로 유명했습니다 몽골 공사들의 활약의 핵심은 망고다이라니. 바로 몽골의 우수한 활 제조기술이었습니다 몽골의 활은 여러 분류의 활중 하나입니다 활은 많은 문화권에서 다양한 형태로 제작됐지만 거의 비슷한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그 활들은 여러 부품을 조립해서 만든 합성궁이었습니다 루카스 노버트님는 세계 최정상급 기마궁수이자 합성궁 제작 장인입니다. Here we have a wooden core. That's what we b h o r e v e r t of the bow. All we see n a bow is always the flesh. However, we never see the skeleton. Just like in a human, we know it's there. 정밀하게 만든 이음새로 나무 부품들을 연결해 이 활의 독특한 모양새를 만들어니다 뭐야, 이거 조립형이었어 이게? Okay. n you don't tips. tips they go in like so these tips of the bow are non-bending they act as levers that allow you to draw a much stronger bow than you normally would be able to it's a genius bit of engineering 텐데크라는 도구로 풀을 바른 표면에 고르게 압력을 가하여 단단히 고정시킵니다. t really kind of 은 압력을 견디고 에너지를 저장합니다. 활의 근육이라고 할수 있죠. 활 장인은 그다음 재료로 힘줄을 사용합니다. 동물의 힘줄을 바짝 말린 것으로 잘 두드리고 가늘게 찢으면 굉장히 강력한 인장력을 지닌 섬유다발을 만들 수 있습니다. 힘줄을 모아 곱게 빗질하여 다듬고 물을 묻힌 다음 물고기 부레로 만든 아교로 충분히 적셔줍니다. 이 힘줄다발을 한겹한겹 한겹 세심하게 덧붙입니다. 중세의 한 문헌에는 이 기술의 정수는 힘줄을 덧붙이는 것이다. 라고 전합니다. 힘줄을 곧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죠. 팔대를 완벽하게 잡지 않으면 wow. 팔이 발사 중에 휘어질 수 있습니다. A But, the horn is exposed. That is where the power is. 고도의 공술과 기동력을 갖춘 기마 공사들의 선에서 몽골의 활은 역사상 가장 전전적인 공중 하나가 다망다 서양 망고다이다! <laughs>